편제편 주님 나의 마음을 다 바쳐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노라운 행적을 수인 수임 없이 전파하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주님 내가 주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여하며 주님의 이름을 노래합니다. 주님 앞에서 내완수들은뒤돌라서 네 도망쳤고, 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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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졌어 죽었습니다. 주님은 공중하신 재판장이시기에보조에 앉아졌어 공중하고존직한 판결을 나에게 내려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번 나라 터러 문체카시구 아긴 터러 묘라시묘 그들의 이름을 용원히 지워 봐요. 쓰입니다. 지워 버리 쓰입니다. 원수 터은용원히자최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주님께서 그 송옵트를 보리게 뽑으셨으므로 아무도 그들을 기억조차 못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용원 두루 다스리시며 심판하시 보조를 경고히 하신다. 그는 종일로 세계를 다스리시며 공중 하게 만백성을 판교하신다. 주님은 어 우한자들이 피하요세이시며 고난 받은 구난받을 때에 피신할 경고한 송이상미다 주님 주님은 찾는 사람은 주님께서는 교단 구 버리지 안으시므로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들이 주님만 의지합니다. 너희는 시원에서 진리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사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어우하게 죽고 간 사람들을 기여하시며, 구난 받은 사람의 부르지음을무려는체하지 않으신다 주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죽음의 문에서 나를 이끌어 내신 주님 나를 미워하는 사람 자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파는 고통을 사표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주님께서 찬양받으시 모든 일을 내가 내가 전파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배푸신 그 구원을 아름다운 시온의 성문에서 기뻐하며 위치겠습니다. 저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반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고 자기가 몰래 초누은 터치 자기 파이 먼저 콜리는구나 주님은 공중한 심판으로 그 무슨 들어내시고 아한사람은 자기가 꾀한 일에 스스로 코려 터는구나히가운셀라아인터리카구슨시 시우 하나님의코육칸무나라 터리 카 그것도 그것뿐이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이 끝까지 이저지는 일은 없으며 억눌린 자의 꿈도 결국 헛되지 않을 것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사람이 주님께 맞서지 못하게 하십시오. 주님께서 저 이반나라들을 심판하십시오. 주님 그들의 두려움에 도게 하시며 자신들이 한낱사람에 지나지 않넘을 스스로 알게 하여 주십시오. 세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